농어촌 생활에 대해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농어촌 생활 대비를 해야 하는 이유를 알기 위해 관련 귀농 실패 사례를 하나 보고 가겠습니다. 평소에 환경 문제에 관심이 많았던 최 씨는 귀농 후 비닐 쓰레기를 태우는 등의 문제로 마을 주민들과의 마찰이 잦았다. 귀농 후에도 마을 주민과 융화되기 위해 노력하기보다는 본인의 생각이 옳다고 주장하기 바빴고 마을 주민과의 친목 도모보다는 도시 친척들과의 식사 등을 되풀이하면서 마을에서는 그에 대한 더 안 좋은 소문이 번지게 됐다. 결국 최 씨의 뒤늦은 노력에도 불구하고 1년 반 만에 다른 마을로 이사를 가게 됐다. 즉, 성공적인 귀농 귀촌을 위해서는 농어촌 생활에 대한 대비도 필요함을 알 수 있습니다. 농어촌 생활을 알기 이전에 우선 농촌 공동체라는 개념을 이해해야겠습니다. 농촌 공동체는 농촌 공동체를 둘러싼 외부 환경과 내부 구성 요소들이 서로 상호작용하면서 발전하는 하나의 생명체와 같은 존재인데요. 농어촌 입장에서의 귀농 귀촌은 농촌 공동체라는 생명체 안으로 귀농 귀촌인이라는 새로운 사람들이 들어와 또 다른 생명체로 변화 발전하는 과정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때 개인의 공간이 강조된 도시의 생활 양식을 농촌 사회에서 유지하려 한다면 농촌 구성원들뿐만 아니라 귀농 귀촌을 한 사람들에게도 부적응과 갈등을 야기할 수 있습니다. 농촌 주민들이 도시민에 대한 열등감을 갖고 있을 수도 있고 일하는 환경의 열악함, 불안정한 소득 등 농업이라는 직업에 대한 불만을 가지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귀농 귀촌을 한 도시민들에게 무관심하거나 배타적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농촌 공동체를 둘러싼 여러 이해관계를 이해하고 구성원들을 존중하고 적절하게 반응하고 적응하도록 노력한다면 점차적으로 융화돼 갈 수 있을 것입니다. 이렇듯 농촌의 마을 단위 문화와 도시의 개인 또는 가정 단위 문화의 차이를 잘 이해하고 농촌 문화에 적응하는 것은 쉬운 일은 아닙니다. 하지만 도시적인 사고로 농촌 사회에 적응되어 있는 농어민들을 대한다면 농촌에서 외톨이가 되거나 주변 이웃들과 마찰이 생길 수 있습니다. 잘 적응하기 위해서는 도시인의 사고에서 벗어나 농어촌 사고로 점차 바꿔 나가야 합니다. 복장이나 음식, 생각 등을 조절해 농어촌 문화를 공유하게 되고 즐기면서 농촌 주민들과 함께 농어촌을 발전시켜 나갈 수 있어야겠습니다.
물론 생활하면서 마찰이 전혀 없진 않을 것입니다. 동네 애경사에 빠지기 어렵거나 양해 없이 물길을 돌리는 이웃 등 여러 형태의 스트레스가 발생할 것입니다. 농어촌 생활에서 마찰이 일어났을 때 감정적인 대응이나 물리적인 충돌은 되도록 삼가고 모든 관계에서 내가 먼저 주자 하는 마음가짐을 가져야겠습니다. 이러한 농어촌 생활에 대한 적응은 귀농귀촌의 성공과도 매우 높은 상관관계를 가집니다. 기존에 농촌에 살던 사람들과 친밀한 관계를 맺고 농어촌에 융화되고 소속감을 가져야 귀농귀촌인 개인의 성공적인 정착과 만족을 넘어서 농촌 공동체의 유지와 발전에 기여하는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관관계는 귀농귀촌인의 성공적 정착과 농촌사회 발전 방안 연구 등을 살펴봐도 지역사회 융화도가 높을 때 귀농의 성공도가 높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농촌 공동체로의 융화를 위한 귀농 귀촌인의 자세를 네 가지로 정리해봤습니다. 첫 번째로 농촌사회, 농촌 주민이 안고 있는 제한점, 변화 등을 그대로 이해하고 존중하는 마음이 필요합니다. 다음으로 잘난 척, 아는 척하고 대우받으려 하지 말고 현지인에게 겸손하게 배우려는 자세와 섬기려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세 번째로 먼저 다가가 적극적으로 인사하고 참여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자신의 경험이나 재능을 마을 발전을 위해 활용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다음으로 농촌 사회 조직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성공적인 귀농 귀촌을 위해서는 농촌에 원래 거주하던 원주민 그리고 귀농 귀촌인들 사이의 융화가 필요한데요. 이들의 상호작용을 도와 친밀한 관계를 형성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다양한 조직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다양한 조직체 활동을 이해하고 자신에게 필요한 조직 활동을 찾아 가입하고 활동하는 것은 농촌에서의 사회 경제적 정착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또 이러한 조직체 활동을 통해 귀농 귀촌인 개인의 성공적인 정착을 넘어서 농촌 사회의 유지와 발전에 기여할 수도 있습니다. 사회 조직이란 집단을 이루고 있는 구성원의 일부가 기관이 돼 그 집단 구성원들의 공통 이익을 위해 다른 구성원들을 기능적으로 활동시키는 조직을 말합니다. 농촌 사회 조직은 농촌이라는 지역사회에 기반을 두고 있는 사회 조직을 말하죠. 농촌에는 다양한 사회 조직들이 각자의 목표를 두고 운영되고 있습니다.
농촌 사회 조직은 네 가지 의의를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 의의는 친목입니다. 농촌 사회 조직은 개인적인 인간관계를 맺을 수 있는 친목의 장입니다. 연고가 없는 귀농인들도 농촌 사회 조직을 통해 친밀감, 안정감 등을 느낄 수 있고 농촌에 정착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 의의는 지식, 기술, 정보의 습득과 전문성 제고입니다. 농촌 지도자회, 생활개선회, 4H회 등 여러 학습 조직체들이 존재합니다. 이러한 조직체들은 농업이나 생활에 있어서 필요한 다양한 지식, 기술, 정보 등을 얻을 수 있는 학습 활동을 하고 적용함으로써 사회 변화에 대응해 성장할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농협의 공선회, 농업기술센터의 품목별 연구 모임 등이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특정 작목에 집중해 생산, 유통의 개선을 위한 기술 습득, 정보 교환 등을 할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는 농업의 규모화, 전문화입니다. 농촌 사회조직 운영을 통해서 공동의 이익을 추구할 수 있습니다. 예시로 유통 관련 조직을 통해서 규모의 경제를 달성할 수 있으며 제품의 표준화와 체계적인 마케팅, 전문 인력 활용 등 전문화를 할 수 있어서 조직 구성원 공동의 이익을 추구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의의는 삶의 질의 향상과 지역사회 발전입니다. 다양한 분야의 사회적 기업과 협동조합 등 사회적 경제 조직을 통해서 일자리와 소득 창출을 이루어냄으로써 더 잘 사는 사회를 이룩할 수 있고 조직원의 학습, 상호협력, 자주활동을 통해 인적자원과 사회적 자원을 증대시킬 수 있습니다. 이로써 삶의 질의 향상과 지역사회 발전을 이룰 수 있습니다. 농촌 사회조직의 유형은 다음과 같이 다양합니다.